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호흡할 때 유의사항 하나, 하나 해드릴게요. 호흡. 호흡할 때는 여러분들이 저 앞전에 내가 얘기했지만 너무 무리하게 하면은 문제가 되는데, 복부가 이렇게 다 굳은 상태에서 호흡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긴다겠죠. 그래서 복부를 좀 어느 정도 풀고, 여러분들 얼마나 스스로 풀 수도 있어. 나중에 복부 방법에 대해서도 해탈기공 때 한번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로 나갈 거예요, 한번. 그러기 전에 호흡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. 호흡을 하다가 이제 호흡에 대해서 가르치는 곳이 보면 어떤 데는 출장식 호흡을 해라. 내쉬는 호흡을 길게 해라. 어떤 데는 또 입장식 호흡을 해라. 들어 마시는 호흡을 많이 해라. 이렇게 가르치잖아. 이거 진짜 위험한 거예요, 이거. 왜 위험할까요? 이건 그래서 이제 그 정법에서는, 법 호흡에서는 항상 예를 들어서 십 초 호흡이다 그러면 오 초 들숨, 오 초 날숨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그런데 내가 그 선도문도 오 초 들숨, 오 초 날숨 하도 만들어 놨잖아. 선도문대로만 하면 문제가 안 돼. 근데 어떤 사람은 들숨을 십 초 하고, 어떤 오 초 했다가 날숨을 오 초 하고, 이렇게 하면 문제가 된단 말이야. 왜 문제가 될까요? 과호흡 증후군에 걸렸어요. 과호흡 증후군. 이게 뭐냐면 과호흡 증후군이라는 것은 우리 산소와 이산화탄소 있잖아요. 이게 균형이 맞아야 돼, 인체에서는. 산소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이에요. 이산화탄소도 중요해. 그래서 이 산소가 많은 체질을 뭐라고 그래? 알칼리, 알칼리성 체질. 또 이산화탄소가 좀 많으면 무슨 체질이에요? 산성 체질이잖아. 이렇게 분류하는 거예요. 물론 뭐, 에, 암 환자들은 산성 체질이 좀 과도하게 됐다고 해가지고 알칼리성으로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. 너무 치우쳐 있잖아요. 산성이 독소가 많아가지고 몸에. 그래서 알칼리 체질로 이렇게, 예, 바꾸는 것이 중요해요, 암 환자들은. 근데 이게 균형이 깨지면은 과호흡 증후군이 걸리는 거예요. 특히 그 이산화탄소가 부족해지면. 그럼 날숨을 길게 하면 어때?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이 나가버리잖아. 그래 되면 어떤 문제가 생겨? 현기, 불안, 초조, 숨막힘, 경직, 강직. 갑자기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돼요? 호흡을 했는데 갑자기 이런 현상이 막 몸이 경직이 강직이 온다. 위험하잖아요, 이거.
예를 들어 옛날 사람들은 뭐 비닐봉투 있잖아. 어? 거기 넣어가지고 하면 이산화탄소 많이 들어가잖아. 몸속에 때문에 다시 들어가니까 그렇게 하고 위기를 넘기고 뭐 그랬다는 기록이 있어요. 옛날 문헌을 보면. 그것도 이제 바람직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것도 일시적으로 이렇게 응급처치는 할 수 있지만, 그거는 이제 뭐 몸이 긴장되고 하기 때문에 저절로 놔두고 이렇게 몸을 이완시키거나 에너지를 주면은 금방 뭐 좋아지고 큰 문제는 안 되겠지만, 자꾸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 무의식에 anchoring 돼가지고 호흡을 못하게 나중에는 호흡하려고 하면, 응? 무의식적으로 이산화탄소가 정상이라 하더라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. 호흡이. 무의식에 딱 anchoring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수련할 때는 항상 놀라면 안 되는 거예요. 놀라면. 그래서 수행 전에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냐면, 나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놀라지 않는다. 이런 암시를 걸고 해야 돼. 항상. 명상을 할 때는 특히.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놀라지 않는다. 이런 암시를 걸어놓으면 어때? 갑자기 몸이 막 두근거리더라도 놀라지 않게 되죠. 갑자기 누가 문을 열고 막 강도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놀라, 무의식에는 알고 있기 때문에 놀라지 않는단 말이지. 그래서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. 근데 그게 안 되면 갑자기 놀라버리면 그게 그대로 anchoring 돼버려. 그대로는 수행하기가 힘들어져. 앉았다 가면 그냥 그게 일어나 버리기 때문에, 두려움이 일어나기 때문에. anchoring이라는 건 무섭단 말이지. 그런 사람들은 이제 무의식 치료를 받아야 돼. 이제 우리 같은 사람한테 와가지고 무의식에 들어가지고 놀란 기억을 떠올리게 해가지고 그걸 삭제시키는 프로그램을 가동시켜야 된다. 힐링이 필요해, 그런 분들은. 그러면 또 할 수가 있어. 무의식 바꿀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. 자, 이걸 유의해야 되고, 또 호흡을 할 때는 이제 복부, 어? 복부를 풀어줘야 되지만 또 호흡근이라는 게 있어, 호흡근. 들숨을 할 때 어떤 근육이 담당하고 날숨할 때 어떤 근육이 담당한 걸 알아야 돼. 들숨할 때는 뭐 흉근이라든가 있죠. 어? 뭐 갈비뼈에 있는 근육, 뒤에 있는 뭐 등배근, 뭐 전거근, 뭐 사각근 이런 근육들이 움직이면서 이렇게, 예, 가슴이 들숨할 때는 커지잖아요. 속이 횡격막은 축소가 된단 말이에요. 축소가. 축소가 되면서 이렇게 폐활량이 딱 넓어진다고. 그래서 이 가슴 주변을 잘 풀어줘야 돼. 이게 그 근육이 있다. 호흡 근육, 들숨 근육. 어? 그래서 뭐 자꾸 두드려준다든가, 뭐 풀어준다든가, 이게 긴장이 없어야 된다고, 주변에. 호흡 관련된. 목도 마찬가지야. 목도 자꾸 풀고, 특히 흉쇄유돌근. 이것도 이게 갈비뼈를 들어주는 데 쓰거든요. 그래서 우리 이제 그 호흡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흉부 주변에 들숨 근육을 잘 풀어줘야 되고, 또 그럼 날숨 때는 어떤 근육이 주관합니까?
들숨 때는 물론 횡격막도 이제 관여하죠. 날숨.
복근육.
그렇지. 복직근. 복부에 힘없는 사람들은 몸속에 독소가 많아. 날숨을 못 하잖아. 복부가 이렇게 쏙 들어가야 횡격막이 이완이 되면서 이 압이 높아지면 독소가 나가는 거예요. 근데 복직근이 이렇게 굳어있고 움직이지 않고 복부에 가스가 있고 이런 사람들은 몸속에 노폐물이 안 나가겠죠. 그래서 병이 생기겠죠. 그래서 복부를 풀어준 것도 중요하지만 단련을 좀 시키시란 말이에요. 단련. 오늘부터 집에 가가지고 복부 단련을 좀 하세요. 어떻게 하냐면 딱 들숨을 하라고. 들숨 배를 아랫배를 딱 내란 말이에요. 낸 상태에서 딱 중재. 배를 양 주먹으로 이렇게 한 백 개씩 두드려. 매일. 고함을 지르면서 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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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고함을 지르면서 어? 복부를 매일 좀 두드려 보시고. 그다음 잇몸 일으키기 같은 거 많이 한다든가. 평소에는 나 같으면 어때요? 아주 부드럽죠? 힘을 딱 주면은 응? 웬만한 거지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근육이 유연성이 있어가지고. 그렇게 되면 마음대로 이렇게 호흡을 조절이 가능하다. 근데 복부가 약해가지고는 어, 여러분들 독소가 쌓일 수밖에 없고 또 진짜 건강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. 이 호흡법을 장악을 해야 된다. 수행자들은 반드시. 호흡법을 장악하지 않고서는 어떠한 것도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수행자들은 반드시 과호흡 증후군이라는 걸 여러분 알고 아, 놀라지 않고 또 복부를 풀고 또 호흡 관련된 근육 이와 같은 충분히 이완시킨 상태에서 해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. 응? 이 몸을 풀어주는 것은 양치질을 하듯이 해야 되는 거예요, 사실은. 어디 굳은 데 있나 아침에 일어나면. 뭐 동물들도 그러잖아. 호랑이들도 막 일어나면 막 기지개 켜갖고 막 풀잖아, 스스로. 막 강아지들도 막 뒹굴면서 풀고. 우리 조그마한 마티즈 강아지 하나 키우는데 산책 가면은 뭐 바위가 돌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. 막 뒹굴면서 풀어 막. 조그마한 강아지가. 본능이라 본능. 근데 여러분들은 뭘 믿고 안 푸는가 모르겠어. 좀 풀라고 그래도 안 풀잖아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스스로 못 풀면은 이제 전문가한테 이제 맡겨서 좀 푸시라고. 풀어야 삽니다.